자, 평행이동을 제일 먼저 했어야 됐는데 사실 우리 학원 애들이 평행이동을 제일 마지막에 시켜가지고 지금 찍게 됐어요. 자, 얘를 x축으로 a만큼 b만큼 평행이동했더니 얘가 되었다. 어? 그럼 ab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그지? 그리고 두 상수 ab에 대해서 a제곱 플러스 b-1의 최소값. 아, 이 문제가 왜 C단계인지 알겠다. 왜 1등급 문제인지 알겠어. 저거를 몰라서인데, 자, 왜 저걸 모른다는 건지 한번 가봅시다. 일단은, 자, 평행이동 할까? A만큼 가. 3에, 자, x-a, 자, 4에, 자, y-b, 자, 마이너스는 0이고요. 자, 정리를 했더니 3x, 4y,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4b, 마이너스 1은 0이 됐는데, 얘가 지금 뭐가 됐다는 거니? 얘가 되었다 했으니까 평행이동했더니 얘가 됐대. 그럼 이만큼이 지금 같다는 얘기잖아. 맞죠? 뭐 아주 간단했어. 어? 그래서 자, 한번 해봤더니 정리를 했는데 이제 문제는 이거라 이거야. 문제가 뭐야? 문제가 A, B가 뭔지 모른다는 거지. 뭐 이런 식은 나왔는데 A, B가 뭔지 모른다는 거야. 근데 갑자기, 응? 갑자기 A, B가 뭔지도 모르는데 얘의 최소값을 구하래. 자, 할 수는 있겠지. 어떻게? 그냥 여기 대입하면 돼. 대입하면요, 그냥 뭐 2차 함수 해가지고 꼭지점에서 최소값 나올 거야. 그치? 자, 그러면 그건 너무 아, 생각해봐. 야, 생각해봐. 이거 이게 <laughs> 말도 안 나와 지금. 아, 뭐 분수가 안 나오면 좀 상관이 없겠는데, 그지? 그렇잖아. 뭐 자, 도전해볼 사람은 도전해보시고요. 여기는 이걸 얼마나 잘 해석을 할 수 있느냐. 이 평행이동 단원에서 아니면 이 좌표평면에서 이걸 얼마나 너네가 잘 해석을 할 수 있느냐인데, 사실 이 문제는 평행이동은 여기서 끝났고, 항상 자, 평행이동 문제는 어때? 다른 것들이 섞여서 나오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좌표평면이 섞인 거야. 이걸 뭐라고 해석을 해야 되냐? 이것만 해석할 줄 알면 이 문제가 진짜 쉬운 거야. A, B와 0,1의 거리의 최소값이다. 근데 이 거리를 제곱을 해야 된다. 자, 왜냐? 왜냐? 이거 둘이 거리예요. 루트 a제곱 플러스 b-1 제곱 아닌가? 맞지? 근데 루트가 없으니까 제곱이 날아가는 거야. 자, 이거 어려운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 우리 지역만 해도 이제 내신에서 앞장 문제, 뭐 3번, 4번에 굉장히 많이 내는 문제고, 이거 보자마자 너네가 이차함수를 떠올리면 너네는 그냥 중간고사밖에 공부를 안 한 거야. 근데 우린 좌표평면을 배웠기 때문에 이걸 보자마자 아, 이것도 자취의 방정식이고 이것도 이렇게 거리로 나타낼 수 있구나. 센스가 있어야 된다고, 이 문제는. 공부를 많이 훈련을 한 센스가 있어야 된다고. 자, 그러니까 결국에 뭐니? A, B는 뭔데? 그럼 A, B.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이런 얘기도 해야지. 이 A, B라는 게 뭔데? 바로 정확한 점이 아니라 직선. A, B의 자취의 방정식으로 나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얘가 A, B가 움직이는 수많은 직선이라는 얘기지. 그치? 얘가 A, B가 이루고 있는 자취 방정식이라고. 그 다음에 0, 1이 여기 있는 거야. 그래서 이 둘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을 구하래. 제곱은 나중에 하면 되고. 그럼 뭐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딱 나오는 거지. 그래서 D는 제곱 제곱에서 뭡니까? 그냥 우리 다 적을까요? 뭐 혹시 모르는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 제곱 더하기 제곱 곱하고 곱하고 C. 그러니까 4 더하기 6이 되고요. 그래서 5분의 10이니까 으아! 구했어! 으아! 체크 딱! 존나 멋있어. 틀리지. 바로 틀리게 체크. 왜? 강조했잖아 아까. 제곱이라고. 그러니까 여기를 다시 제곱을 해줘야 한다. 알았지? 자, 어려운 문제가 아닌데 일부러 내가 이 문제를 컨택을 한 이유가 이런 얘기를 내가 이제 앞에 좌표 평면 이런 데서 한 적이 없어가지고 뭐 너무 쉬운 거라서 지금은 조금 응용이 돼 있기 때문에 설명을 하는 겸사겸사. 알겠지? 근데 이 문제 봐. 왜 C단계 있겠니? 요 좌표 평면도 알아야 되지. 점과 직선 사이 거리도 벌써 두 가지나 섞여 있잖아. 그래서 이런 게 C단계라고. 알겠죠?